발란이 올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본격 해외 공략에 나섭니다. 최근 고물가에 따른 소비 위축으로 명품 플랫폼 업계가 전반적으로 부진을 면치 못하는 가운데 발란은 해결책을 글로벌에서 찾은 겁니다. 글로벌 공략의 차별화 포인트는 K-럭셔리. 국내 우수 컨템포러리 브랜드를 발굴해 해외 판로를 개척해주고 K명품의 우수성을 알리겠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직접
선두에서 글로벌 진출을 진두지휘하고 있는 최수연 발란 씨에스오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지난해 아무래도 저희 전체적으로 경기 침체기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업계 전반적으로 좀 어려움을 겪은 한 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지난 상반기에는 저희 시리즈 C 투자 라운드를 마무리하면서 성공적으로 fundraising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는 이제 경영 효율화를 통해서 성공적으로 흑자 전환한 점이 조금 어려운 와중에서도 저희가 좀 이뤄낸 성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년도 동기간 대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상황이고요. 업계 평균 대비해도 좀 상회하고 있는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상품 소싱과 그리고 이제 명품은 워낙, 어, 에스케이유 정보나 상품 정보를 제대로 갖추는 것, 상품 정보 고도화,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할 수 있는, 어, 가격 인텔리전스를 계속 확보하는 걸 저희는 좀 지난 한 해는 집중을 했던 것 같고요. 그걸 성공적으로 구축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려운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실질적으로 글로벌, 특히 아시아 퍼시픽에 있는 고객들이 저희 발란을 통해서 상-, 어, 럭셔리 쇼핑을 하실 수 있도록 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더불어서 저희 이번에 K contemporary 브랜드 확장도 했듯이 계속해서 카테고리 확장도 지속할 예정이고, 그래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쇼핑 경험 전반을 혁신하는 그런 고객 경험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컨템포러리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것을 저희가 확인했고, 또 저희가 기존에 영위하던 럭셔리 패션하고의 접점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해당 카테고리로의 확장을 이제 작년 후반부에 진행을 했고요. 어, 더군다나 저희가 이제 이번에 글로벌 진출하고도 맞물려 있으니, 어, 우리나라의 K 패션을 조금 더 글로벌에 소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발란은 전담 조직을 만들어 K-컨템퍼러리의 잠재력 발굴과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당초 연내 백 개 브랜드를 목표로 시작했지만 이미 입점 브랜드가 칠백여 개에 달해 목표치를 초과 달성했는데요. 하반기까지 천 개 이상으로 늘리고 글로벌 버전 앱도 일, 이 분기 안에 론칭하겠다는 목표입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